도자를 통해서 더 많은 분들이 아름다운 우리 역사와 전통, 그리고 우리의 장인 정신과 그 우리 국민들의 혼, 그리고 그 아름다움에 빠져들 수 있기를 바랍니다.
불의 예술이라고 불리우는 도자에 직접적으로 한번 다가가서 불로 완성되는 도자의 여러 가지 측면을 한번 보여주고 싶습니다.
이 무수한 작가들의 그 노력과 정성, 그리고 우리의 역사와 전통, 그리고 세계인들을 향한 이 보편적인 쓰임새와 아름다움, 이런 부분들이 잘 전달될 수 있도록.
네, 이천구 경기도 세계도자 비엔날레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바라겠습니다.